쿨티비 핫클립.
고급 골드팩 뜯어볼게요. 갑니다. 가자! 고! 번개 여기를 치겠지! 빡! 테두리 혹시! 우와! 우와! 플레가 무려 두 장! 게다가 하나는 테두리입니다. 예! 좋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썸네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간만에 보여주는 테두리 스탯은요! 이야! 두 번째 스탯 팔십팔, 마지막 스탯 팔십칠. 스탯도 짱짱하게 붙어있는 카드. 일단 유효타인 것 같고요. 삼성일까요? 아니면은 연도 맞는 공삼십사일까요? 자, 확인해 보겠습니다. 팀은요, 에스케이고요. 떠오르는 선수가 없어요. 김재현은 아니죠? 아, 최정! 최정이 이 각도인가? 십사 년도에 최정이 골글 받은 적이 있나요? 최정 각도가 맞는 것 같네요. 그러니까 파워까지 생각하면 진짜 최정이 맞는 것 같거든요. 몇 년도인가요? 십사 있나? 없구나. 십이 시즌 최정 되겠습니다. 아, 오늘의 골글입니다. 예! 홈런 공장 공장장 출동! 공장장님 출근하셨습니다. 이야. <laughs> 최정 등등량 육십육이, 파워에 그것도 십칠로 붙었네요. 이야, 안 그래도 홈런 공장장인데 파워 빵빵하게 붙어있어요. 뒷면이 궁금하시죠? 뒷면은요, 빅참 어 달려있는 최정입니다. 아, 맞네요. 십사는 박성민이네요. 최정 골글 오늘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이 카드는 잘 쟁여놨다가 나중에 시그 만들 때 재료로 쓰도록 할게요. 좋습니다. 예. <laughs> 자, 오늘의 메인 컨텐츠 스변입니다. 차우찬 스변 원우위까지 언터 원호까지 뛰었는데 이 차우찬의 스탯이 애매합니다. 제구가 육십삼, 구위가 육십이, 오십사, 육십삼, 육십육입니다. 조금 애매합니다. 그래서 이 카드를 제대로 쓰려면은 온전한 투업 이상으로 잘 붙어야 돼요. 스변이 아주 잘 돼야 되는 카드. 차우찬 첫 번째 스변입니다. 갑니다. 가자! 고! 각변위. 두 번째 스변 고! 불타오르네. 범아피. 세 번째 스변 고! 아니, 알파벳 뭔데? 노해평. 네 번째 스변입니다. 갑니다. 가자! 고! 투금! 투금 붙었습니다. 자, 이 투금 유효타일까요? 첫 번째 금은 뭐였을까요? 고!
아, 선발로 쓰기엔 태생이 개투라. <laughs> 끝이닝 나와야지 시그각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과연 끝이닝은 나와줄까요? 클킬 나쁘지 않아요. 마지막 금스킬은 뭔가요? 갑니다. 가자! 고! 와, 끝이닝! <laughs> 이야, 이게 되네? 이게 되네? <laughs> 이 끝클로 삼 호까지 비교적 준수하게 잘 나왔다고 합니다. 아, 문제는 이거 이닝 나왔기 때문에 이거 선발로 써야 돼요. <laughs> 선발로 끝각이 안 나오면은 이거 끝클 올려가지고 개투로 써야 되고요. 시그까지 올려가지고 제대로 쓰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그러면 이 끝인데, 어, 끝 애전 이거 아쉬운 대로 선발로 좀 쓰고 있습니다. 라원옥 언결자 끝투 끝결. 어쩌면 이거보단 나을 수도. <laughs> 시그 가능하게 되면은 김현욱 자리를 일단은 들어가야 될 것 같고, 윤성환 자리도 잘하면은 캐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이거 보니까 스킬이 괜찮은데요? <laughs>